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 일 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도가 하나님을 대하는 자세에 관하여 기록한 본문입니다. 전도자는 이제 가장 본질적인 부분까지 나아갑니다. 전도서 전체의 맥락에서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은 아주 중요해요. 서로 여러 혼동되고 헷갈릴 수 있는 전도자의 메시지의 방향을 아주 분명하게 잡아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염세적으로, 때로는 회의적으로, 또한 허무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전도자의 말들을 하나로 모아줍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존재와 그 섭리와 사역을 염두에 두고 전도자가 말하는 것임을 드러내어주기도 하죠. 오늘 본문의 시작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집으로 갈 때에 일 절이에요. 발걸음을 조심하여라. 어리석은 사람은 악한 일을 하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제물이나 바치면 되는 줄 알지만 그보다는 말씀을 들으러 갈 일이다. 하나님의 집, 곧 성전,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에 갈 때 예배 드리러 갈 때의 자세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 말씀을 들으러 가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가는 까닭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함인데 그 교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면서 형성됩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기도하며 우리에게 허락된 소산을 드리는 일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나 그 가운데에 말씀이 빠져 있다면 어, 그 모든 과정들은 방향을 잃고 맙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방향은 말씀을 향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 방향의 효과는 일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죄인됨을 깨닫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자신의 죄를 알지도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회개할 수도 없죠. 마음이 완악한 자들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굴복하며 자신의 죄를 꺼내어 놓는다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어, 보통 일이 아닌 것이죠. 이는 분명 은혜의 영역 안에 있는 일입니다. 은혜로 우리는 우리가 죄인임을 알고 은혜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음을 압니다. 또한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죠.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는 것은 그야말로 은혜입니다. 그 은혜의 사역의 빛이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의지를 따뜻하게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우리를 위하여 끊임없이 감찰하시며 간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 우리에게 효과적으로 임합니다. 우리는 그 순간을 가장 고대하죠. 은혜의 자리, 은혜의 임재, 은혜의 경험, 은혜의 결단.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이 이 은혜로 말미암아 오직 이 단 하나의 은혜의 빛으로 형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공로나 노력이 근원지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절 보세요. 하나님 앞에서 말을 꺼낼 때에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라. 마음을 조급하게 가져서도 안 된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으니 말을 많이, 많이 하지 않도록 하여라. 이러한 은혜 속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존재는 경외 그 자체입니다. 우리의 삶, 일거수일투족을 감찰하시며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존재는 우리와 같은 피조물의 입장에서는 감히 대면할 수 없을 정도로 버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조심하여야 합니다. 어, 그런데 잘 이해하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조심해야 한다는 것이 우리를 공포와 압제로 몰아넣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맥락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조심하여야 한다는 말의 핵심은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제대로 인정하지 않으면 넌 큰일 난다. 네 인생길이 험난해진다. 뭐 이런 식의 말들이 예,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언제나 꿈틀대고 있는 교만과 욕심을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있었던 그 사건을 주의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같아지고자 하는 그 교만이 자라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삼 절 보세요. 걱정이 많으면 꿈이 많아지고 말이 많으면 어근 소리, 어리석은 소리가 많아진다. 그래서 삼 절의 말씀이 바로 적용이 되죠. 걱정, 꿈, 말, 어리석음. 이 모든 것은 교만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이어서 보세요. 하나님께서 맹세하셔서 서원한 것은 미루지 말고 지켜라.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를 좋아하지 않으신다. 너는 서원한 것을 지켜라. 사 절. 서원하지 않고서 서원하고서 지킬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서원하지 않는 것이 낫다. 이 말씀은 서원 그 자체를 우선적으로 놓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교만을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교만을 주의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가볍게 대할 것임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어, 삼 절 사 절에 나온 서원도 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가볍게 맹세할 수 있죠? 그 엄중한 약속을 어떻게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엄밀하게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한다. 이 메시지인 것이에요. 그럴 때에 너희는 쉽게 서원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육 절 보세요. 너는 혀를 잘못 놀려서 죄를 짓지 말아라. 제사장 앞에서 내가 한 서원은 실수였습니다 하고 말하지 말아라. 왜 너는 네 말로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하려 하느냐? 어찌하여 하나님이 네 손으로 이룩한 일들을 부수시게 하려고 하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뭔가를 받아내지 못해서 안달나신 그런 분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필요한 분이, 필요한 것이 없는 분이에요. 물질적으로만 보면 우리가 무엇을 올려드릴 필요도 없는 것이죠. 마지막 문장 보세요. 어찌하여 하나님이 네 손으로 이룩한 일들을 부수시게 하려고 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으로 이룩한 일들이에요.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들이며 우리의 수고와 보상과 감, 보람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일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부정하지 않으십니다. 전도자 역시 이 모든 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기꺼이 받죠. 자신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산물이라 생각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전달하여 줍니까? 칠 절 보세요. 꿈이 많으면 헛된 것이 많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다. 오직 너는 하나님을 두려운 줄만 알고 살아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모든 날에 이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살기를 기도합니다. 다른 것이 없습니다. 창조된 모든 존재들이 결국 향하여야 할 곳은 바로 창조주입니다. 그것만이 유일한 안식처요, 그 길만이 유일하게 밝게 비추이는 길인 것입니다. 교만을 멀리 하십시오. 하나님 없이 무언가를 할 수 있다고 감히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그 기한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깊이 묵상하며 허락된 오늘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